안녕하세요. 제가 유튜브에서 물건을 샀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니까 제가 본 영상이 자꾸 즐겨보던 영상이 먼저 뜨나 봐요. 저는 참 모르고 산 게 <laughs> 너무 많네요. 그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돼 있대요. 즐겨본 영상이 더 먼저 뜨게끔 추천 영상 뭐 이런 건가 봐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어떤 집에서 샀고 이것도 <laughs> 어떤 집에서 샀어요. 2개, 3개 이렇게 샀습니다. 제가 차근차근히 요거는 이게 될 수 있으면 화분채 보내달라고 하기는 했는데 화분채 안 오는 것도 있을 거고요. 아, 이거는 분채 왔네요. 분채 왔고요. 아이고, 대부분 금 종자 샀을 거예요. 요즘 금 되게 많잖아요. 아, 요게 금이랍니다. 잠시만요. 아유, 이 칼. 여기 명찰이 있어요. 명찰 좀 띄워볼게요. 이렇게 테이프 먼저 띄고, 무슨 금일까요? 아마 이 정도면 창금이겠죠 뭐. 그죠? 여기 SP. 응? SP 금이래요. 사장님도 뭔지 모르시나 봐요. 위에 입장도 살짝 실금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뭘 보냐? 이렇게 뒤에 금이 들어가긴 했네요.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거 유튜브 영상을 <laughs> 보다 보니 이런 것도 <laughs> 그분들하고 거의 비슷하게 아이들 얼굴을 찾아봐요. 아이고, 이것도 제가 이 집에서 3개 시켰나 봐요. 이렇게 온 거 보니까 이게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래요. 이 아이도 뜯어볼게요. 이렇게 얘는 명찰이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기 있네요. 아, 왜 다 SP로 왔네요? 얘도 SP 금입니다. 이거 어디 봅시다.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얘는 어디가 금기가 있나 볼게요. 제가 영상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분들이 얘기하시는데 이런 건가 봐요. 여기 줄금, 줄금, 얘는 얼굴이 참 이쁘지 않나요? 얘가 더 이쁘네요, 얼굴이. 그리고 하나는 뭘까요? 오, 얘는 얼굴이 더 예쁜데요? 나오거라, 나오거라. <laughs> 나오거라. 아, 뭘까요? 이거 그거 아닌가? 몰개인? 요즘 몰개인 약간 금기 있는 애들 지난번에도 하나 사긴 했는데 바구니에 들은 거. 얘가 아무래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머리가 들려버렸네. 이를 어째요? 머리가 들려버렸어요. 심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뿌리가 확실히 안착이 안 된 건데 어디 볼까요? 몰개인 금 맞네요. 몰개인 금입니다. 몰개인 금에 안돼. 아유, 잘 심어야 되겠어요. 마사 다시 올려줘야죠. 이렇게 해서 한 집 거 봤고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를 이대로 올 여름을 날까 했는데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이렇게 마사를 좀 더 올려줬어요. 이쪽이랑 좀 뿌리가 들썩들썩하네. 그러게요. 얘도 햇빛이 한쪽에서 왔나 봐요. 머리가 살짝 이쪽으로 찌울어졌네요. 일단은 이렇게 놓고요. 자, 먼저 온 애들 창금, 창금, 창금이겠죠. 그냥 창금, 창금. 근데 얘 얼굴 이쁘네요. 그냥 키워도 이쁠 것 같아요. 몰개인금. 그리고 요 아이는 어디 건가 볼까요? 얘는 어디, 그 어디지? 저기서 왔어요. 전주. 전주에서 왔습니다. 전주에서 시켰어요. 마리아 금입니다. 금이 어느 정도나 있는 애를 <laughs> 제가 샀는지 볼게요. 금기가 얼마나 있는 아이를 샀는지. 나오거라, 나오거라. 오, 얘는 얼굴이 예쁘네요. 오, 이쁘네요. 보이나요, 영상에? 요렇게 하니까 살짝 보이기도 하네요. 오, 얼굴이 예뻐요. 아주 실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갔어요. 살짝 꺼내서, 아유, 아유, 한쪽 손가락이 안 좋아서. 어머, 얘는 이쁘네요. 얼마를 줬을까요? <laughs> 제가 제정신일 때 시킨 게 아니에요. <laughs> 정신 나가서 시켰어요. 아주. 이제 바쁜 거, 아주 바쁜 거는 끝났어요. 그러니 농장 놀러 다닐 거예요. <laughs> 주말이면. 주말에 근데 마음대로 안 돼요. 집에 식구가 있으니까. 또 어떨 때는 또 식구하고도 놀아줘야죠. 에보니 금. 얘는 마리아 금. 이쁘네요. 진짜로. 이것도 제가 영상을 아마 전주 거도 늦게 봐가지고 혹시 비슷한 애 있나요? 이래가지고 비슷한 애를 올려주셨던 것 같아요. 이런 애 있어요. 이래가지고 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얘는 얼굴이 진짜 이쁘네요. 얼굴이 예뻐요. 보시겠어요? 예쁘죠? 얼굴 예뻐요. 예쁘네요. 근데 요 아이들은 키워야 되겠죠? 더 커야 돼요. 커팅 지금 못해요. 지금 대부분 제가 완전한 금으로 안 산 아이들은 그냥 커팅 할 애들이에요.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 근데 얘도. 근데 몰개이는 되게 맑아요, 지금. 이 아이가. 쟤는 완전히 뽑아서 한번 다시 심어야 되겠네요. 예쁘죠? 얘도 예쁘고 얘도 예쁘네요. 어떤 애를 올려주세요 이래갖고 시킨 건지 잘 모르겠어요. 둘 중에 하나는 사진 영상을 올려서 제가 시킨 것 같아요. 에보니금, 마리아금. 괜찮나요? 제가 다시 보여줄게요. 이게 해가 애진간하니까 요렇게 위에 있는 게 한 집에서 온 거고요. 요렇게 이게 몰개인 금이고요. 요 아이는 SP입니다. 금줄기가 살짝씩 있어요. 요렇게 뒤태 보니까 나오긴 하는데, 여기도 금기 있네요. 그리고 얘는 뭐 금기 찾아보기 요런 데가 있기는 해요. 근데 그냥 얼굴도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얘는 그냥 키워볼까 봐요. 예뻐네. 예뻐요. 예뻐. 반듯하니 예뻐요. 몰개이. 그리고 이 아이는 저기 전주에서 왔어요.
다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에요. 유튜브 하시는 분이고 매장 갖고 계신 분들인 것 같아요. 농장이라고 하기엔 그렇고 매장. 자, 예, 이쁘네요. 줄도 이쁘게 들고 아주 그냥 훤하게 들어가 있는 애들보다 아유, 요렇게 드니까 매력 있어요. 그러게요. 한쪽으로 들긴 했는데 요 물을 확 주면 가운데 얼굴이 좀 필려나요. 얼굴이 좀 쪼그라져서. 저는 좀 큼직큼직한 애들이 좋은데 또 작은 애들은 작은 애들대로 매력이 있잖아요. 다육이 미운 아이들이 어디 있어요. 다 예쁘죠. 예쁘고 멋있고 <laughs> 그렇습니다. 일단 두 집 아이들이에요. 줄로 틀려요. <laughs> 예쁘죠? 잘 키워보겠습니다. 커팅할 때는 영상 올려서 같이 커팅할게요. 일단 뿌리가 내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은 좀 너무 하우스 온도가 너무 높아요. 지금도 제가 온도를 보니까 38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안 되겠어요. <laughs> 좀 선선해지면 할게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